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또 예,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은 <laughs> 자라가는 사람입니다. 자라가는 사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명력을 우리가 허락받은 사람들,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자라가야 된다. 왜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자녀가 자라는 것이 부모의 기쁨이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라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우리는 자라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자라가는데, 영혼의, 영혼이 자라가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우리가 영혼의, 영혼이 자라나는 것에 방해되는 그 모든 것들, 영혼이 자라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을 우리가 다 버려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육신도 건강해지려면 편식하면 안 됩니다. 나쁜 것들을 먹으면 안 되겠죠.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푹 자고 운동도 하고 골고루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육신도 자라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들도 자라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들, 영혼이 자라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버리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자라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어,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라는 주제를 놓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자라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왜 말씀을 기억해야 되냐? 우리가 그것들을 조금 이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찰스 브리지스라는 분이 쓴 어, 시편 백십구 편이라는 책에 시편에 대한 사모함을 이렇게 에, 사모함을 둔 에, 두 사람의 고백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마르틴 루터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거기에 시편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준다고 해도 이 시편의 작은 한 부분조차 포기하지 않겠다. 예. 온 세상을 다 준다 해도 이 말씀 한 구절과 안, 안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명한 성경 주석가 매튜 헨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예, 목, 이게 목회자들은 매튜 헨리 주석들을 다 한 번씩은 봤을 겁니다. 예, 이, 이 매튜 헨리의 아버지 필립 헨리 역시 자녀들에게 시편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너희는 매일 아침 시편 백십구 편을 한 구절씩 묵상해라. 그러면 일 년에 그 시편 전체를 두 번 묵상하는 셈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성경의 나머지 책들과도 사랑에 빠지게 될 것이다.
시편 백십구 편을 읽으면 시편 전체를 읽는 것과 똑같다. 예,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다는 거죠. 시편 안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고, 그리고 그 시편을 읽다 보면, 예, 그 시편 백십구 편을 읽다 보면 나머지 책들과도 사랑에 빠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이 성경 백십구 편은 성경에서 제일 긴 장입니다. 예, 성경에서 제일 긴 장이고 백칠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빨리 나가다가 백십구 편 읽을 때 되면 한참 걸립니다. 한 두세 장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시편 백십구 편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 하나는 알파벳 순서, 예, 에이비씨디 같이 히브리어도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 아, 알렙, 베드, 기멜, 달렛, 뭐 하여튼간에 이렇게, 어, 이게 알파벳 순서대로, 히브리어의 알파벳 순서대로, 예, 여덟 절씩 스무두, 이십이 등분으로, 예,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훈들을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팔십사 절하고 백이십일 절, 이 절, 백이십삼 절을 제외한 모든 구절에 뭐가 들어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거기 보면 율법, 율례, 규례, 계명, 법, 법도 이런 단어들이 성경 백십구 편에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네. 네 절을 제외한, 예, 백칠십육 구절 중에서 네 구절을 제외한, 예, 모든 구절에 뭐가 들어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 이 시편 백십구 편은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뭐 보통은 이게 다윗이, 예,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은 본문에게, 본문에서, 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구 절의 말씀 보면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본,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해요? 너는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내가, 어, 너는 내가 너에게 준 그 사명, 이스라엘 민족을, 예, 이끌어내는 그 일에 네 인생을 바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약속하시죠. 내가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 약속으로 뭐를? 무지개를. 예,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하나님께서 약속의 증거로 주셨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은, 예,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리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셉이, 예, 그죠? 그 형제들과 아버지를 모셔다가 야곱과 그 형제들 다 애굽에 데리고 와서 사백 년 동안 살면서, 예, 그죠? 큰 민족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들이 일어나자마자 핍박이 시작되고, 예, 그죠? 예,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객이 되어서 이집트인들을 섬기게 되고 애굽 사람들을 섬기게 되고 사백 년 동안 괴롭힘을 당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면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됐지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심판으로, 재앙으로, 예, 애굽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예, 이스라엘 민족들이 야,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야 되니까 네 가지고 있는 거 좀 줘봐. 그래서 애굽 사람들의 재물을 가지고 광야로 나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백 년이 지난, 네, 사백 년, 일, 이 년도 아니고 몇 년이요? 사백 년이 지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모세를 애굽 땅에 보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다라는 거죠. 약속하신 대로 빈손이 아니라 그들이 나올 때 이웃에게 많은 재물을 받아서 나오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기억, 이야기합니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니 그, 어, 기록하셨으니라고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몇 대요? 천대에 걸쳐서 기억하신다. 어, 숫자적 의미로서 천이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쉽, 뭐 쉽게 말하면 야, 내가 약속, 내 천년 만년, 그러면 천년 만년이면 천년하고 만년이 지나면 잊어버리겠다는 얘기가 아니죠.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약속하신 바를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그 약속들을 좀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들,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쉽게 쉽게 잊어버립니다. 조금만 문제가 닥쳐도 우리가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우리의 모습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큰 능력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안 호수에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것도 한 번이 아니죠. 예. 제자들과 같이 주무실 때도 있었고 물 위로 걸어오실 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경험해놓고도 그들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두려워서 벌벌벌벌 떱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했을 때는, 그죠? 담대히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다가도 무슨 문제만 있으면 금방 겁을 먹고 잊어버리고, 예, 그 믿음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쉽게 잊어버리는 그러한 삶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의 말씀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속을 잊어버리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와 했던 약속을 쉽게 잊어버리는 분이다. 우리처럼 그 약속의 말씀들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분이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 약속하신 말씀들이 다 헛것이 되고 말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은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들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잊어버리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사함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의 말씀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오늘 이 성경 말씀, 이, 이 나와 있는 이 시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대로 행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와 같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이 잊지 않고 이 말씀을 이루실 것이라 믿고 하나님께 구하는 삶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지만 사십구 절의 말씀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인생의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게 뭐가 되었다고요? 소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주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필요합니다. 소망이 없으면 우리에게, 그죠, 내일이 없습니다. 내일을 살아가게 만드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소망 가운데, 말씀의 소망 가운데 나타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이 소망이 고난을 이겨내고 내일을 향해 달려가게 만듭니다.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우리의 삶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들 거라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을 이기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기초가 되어서 우리는 그 삶의 그 약속의 말씀을 기초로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너를 상하게 하지 못하고 물이 너를 침범치 못하게 할 것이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크고 은밀한 일들을 네게 보여주겠다. 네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울 것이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기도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들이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소망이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소망으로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소망이 되어 살아갈 때 우리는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또한 우리에게 소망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로합니다. 오십 절, 오늘 오십 절의 말씀 보면, 백십구 편 오십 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소망이 될 뿐만 아니라 위로도 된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도 되고 위로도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고난을 겪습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삶이 있나요? 늘 평안한 삶만 있나요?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들은 늘 염려와 걱정의 연속들입니다. 날마다 어느 한순간을 넘었다 싶으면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옵니다. 인생은 늘 그렇죠. 그래서 위로가 필요합니다. 고난을 모든, 고난을 당한 모든 사람들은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일상의 삶들 속에서도 때로는 평범한 일상을 지낼 때도 소소한 위로가 필요하지만 고난의 순간을 지낼 때는 더 큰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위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들 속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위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들 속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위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말씀이 우리를 소망 중에 살아가게 하고 우리를 위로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살린다라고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성시킨다는 건 말은 무엇이냐면 살린다는 얘기입니다. 부흥시킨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죠. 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도 불리기도 했고, 예, 밧세바를 간음하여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기도 했고, 아들에게 쫓겨다니기도 했고, 그리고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 왕에게 진짜 막 목숨의 위협을 수없이 받는 그러한 고통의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날마다 다니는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고난과 환난과 문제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날마다 새롭게 되고 살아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는 살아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죽은 것처럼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희망도 없고 그냥 이대로 죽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 편 이십구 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나니. 인생의 문제로 피곤하고 모든 기운이 소실되어서 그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힘을 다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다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소망이 되고, 그 말씀이 위로가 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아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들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내게 주시옵소서. 내 평생에 간직하고 살아가야 될, 잊지 않고 붙잡고 살아가야 될 그 말씀을 내게 기억하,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을 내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박효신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예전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간증 집회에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예, 청송교도소 교도소장이셨던 분인데, 그죠? 재소자들, 살인자들 이렇게 예, 전도하시는, 예, 그래서 그 재소자들 전도하시는 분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예, 이제 구원시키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그분이 처음 예수 믿게 된 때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분이 변화됐다고 합니다. 그분은 예, 예수 믿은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마흔한 번 제사 드리는 종갓집이었다고 합니다. 제사를 마흔한 번 드렸대요. 집에 사당이 있고 사당 제사가 한 달에 두 번이, 예, 그죠? 예.
우리 교회 가는 것처럼 한 달에 두 번씩 그렇게 꼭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 장로님이 처음에 결혼하실 때, 결혼할 때 그 아내 되는 분이 교회를 다니, 예수 믿는 분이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 이 아내 되는 분이 처녀 때 예수님 믿고 성령 체험을, 성령, 성령 체험까지, 예, 그렇게 뜨겁게 성령의 역사까지 경험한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을 앞두고, 예, 슬금슬금 예배를 빠지더니 교회를 안 다니기 시작해 결혼할 때, 예, 아유, 지옥 가고 말지 라는 생각으로 <laughs> 종갓집에 시집을 왔다고 합니다. 근데 결혼한 지 이 년 후에 아내가, 예, 인근 교회, 옛날엔 종을 쳤잖아요. 예, 종 땡땡땡땡 치고, 교회는, 도시교회는 차임벨이 있었습니다. 차임벨 소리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 옛날에 그 차임벨 소리가 새벽에 은은하게 울리면 굉장히 듣기 좋았습니다. 어쨌든 이 종소리에 잠이 깼고 처음으로 가슴이 울렁거렸다고 합니다. 주님, 제가 잘못해서, 그 종소리 듣고 주님 제가 잘못 시집 온 것 같습니다. 주님을 떠난 지 오래됐고 지옥 갈 결심하고 종갓집 왔는데 정말 잘못했습니다. 성령께서 터치하시는 것을 느끼고 이 종소리가 너무 들리니까 괴로우니까 이렇게 귀를 막았다고 합니다. 종, 근데 종소리가 끝나고도 계속 속에서 뭔가 이렇게 울렁거리는 성령님의 소리가 울려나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떠났, 너가 나를 떠났지만 나는 너를 떠난 적이 없다. 돌아와라. 그래서 예, 이 아내가 밤새 울고 기도했다고, 회개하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몇 달이 지나고 나서 이 아내가 집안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알고 보니까 우리 집 며느리는 얼마나 착한지 모른다. 냉장고에 어른들 음식 넣어놓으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차고 냄새도 나고 그러니까 신선한 거 드려야 된다. 그래서 매일 시장을 갔다고 합니다. 매일 시장. 하, 우리 며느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른다. 예, 그 냉장고 한 번 사다 놓으면 될걸 매일매일 시장 가서 장 받아오니까 얼마나 훌륭한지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시장 간다 그러고 <laughs> 교회 가서 기도하고 오고, 시장 간다 그러고 예배 드리고 오고, 예, 그런 식으로 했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종갓집 종, 종부가 교회에 가더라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예, 그죠. 집안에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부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집안 어른들이 다 모여서 네가 믿는 예수를 버리든지 이혼을 하든지 결정해라. 그럴 때 아내가, 아버님 어머니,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제는 예수님 못 버립니다. 이혼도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맨날 찾아와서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겁니다. 안 믿든지 교회를 나가지 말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라? 이혼해라. 예. 아, 이러다가 죽겠다 싶어서 이 장로님이, 아, 이거 도저히 이건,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서는 나도 괴로워서 죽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집안 어른들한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교회를 나가겠다. 내가 교회를 나가겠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하고 온 집안 사람들이 충격, 이게 종, 종갓집 종손이니까 온 집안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하고 어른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해봤는데 예수 믿는 병이 너무 깊어서 안 될 것 같다. 내가 교회 가서 확실하게 비리를 찾아서 확실하게 내가 교회 나가지고 뭐 잘못된 걸 내가 발견해가지고, 예, 그래서 그, 그래서 찾아내가지고 못 다니게 만들겠다. 예, 아내한테는 내가 네 방패가 되어줄게, 이렇게 거짓말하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부모님한테 설득을 해서 같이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내가 그래서 조금 다니다가 아내 설득해서 교회를 다시 빼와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교회를 따라다니는데 교회가 잘 나오니까 조금 있다가 집사님 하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누가 봐도 안 빠지고 잘 나오고 이러니까 일 등 집사, 예, 이렇게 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 밖에만 나가면, 예, 교회 밖에만 나가면 신나게 먹고 마시는데, 예, 일 등이었다고 합니다. 교회 가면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예, 그죠? 성가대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하는데 교회 밖으로 나가면, 예, 먹고 마시는데 일 등이었다고 합니다. 예, 별명이 폭탄주 공장 공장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체인 스모커, 예, 그죠? 연기를 만들어내는 사람, 끊임없이 연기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는, 예, 이렇게 살다 보니까 친구들이 그래, 예수 믿으면 너처럼 믿어야지, 뭐 별 유별나게 예수 믿어서 뭐 하냐, 예, 그런, 예, 얘기를 들으면서, 야, 그래, 예수 믿으려면 나처럼 믿어야지, 교회는 또 교회대로 나가고 놀 때는 또 열심히 놀고 이렇게 살아야지. 그런데 서른여덟 살이 되던 해에 말씀이 그 마음속에 비수처럼 꽂혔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이 그에게 선포되었을 때 영 점 일 초보다 더 짧은 시간에 말씀이 장로님을 붙잡았다고 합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 순간부터 술잔만 봐도 먹기 싫고 담배 연기가 들어오니까 창자가 끊어질 것 같고, 내가 가던 술집, 노래방, 예, 뭐 이런 곳들, 모든 그곳, 모든 곳들이 지옥같이 보이게, 지옥, 어, 저 지옥처럼 무섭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단 하루 만에 완전히 달, 단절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지금까지 살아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말씀 바로 이와 같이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능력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운동력이 있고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능력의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이 천지를 창조하고, 이 말씀이 사람을 만들고, 이 말씀이 죽은 자도 일으키고, 이 말씀이 오천 명도 먹이고, 이 말씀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기도 하고, 이 말씀이 질병도 치유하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살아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이 말씀, 소망을 주는, 위로를 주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미간에 띠를 삼아, 손목에, 그죠? 띠를 삼아서 옷에, 옷술에 기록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는 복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잊지 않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를 불러주셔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이 말씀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 평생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소망 중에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가 이기고 승리하는 복 있는 삶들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들 속에 이루어지는 그 복된 은혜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